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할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공과 공부할 과는 몇 과죠? 십사 과예요. 어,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책 삼십팔 페이지예요. 네, 우리 어, 함께 기도하고 시작을 해요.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 기도를 공과 공부할 때 시작할 때와 마칠 때 기도를 잘 안 하는 친구들이 많이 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꼭 지켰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보고자 합니다. 유월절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그 안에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알아서 우리 안에 정말 구원의 기쁨이 가득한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공과 공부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십사 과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구원받았나요? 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요? 오늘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먼저 우리 요절 영상을 함께 보면서 따라해봐요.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함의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칠 절.
자, 유월절은 무슨 뜻인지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하나요? 유월절은 넘어가다, 지나가다 라는 뜻이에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된 해방의 날을 기념하는 절기예요. 자, 기억하기 활동이에요. 어떤 동물의 피를 어디에 발라야 할까요? 어떤 동물을 찾아서 동그라미를 하고 피를 발라야 하는 곳에 색칠을 해볼게요. 자, 그림 안에, 그림 안에 많은 동물들이 있어요. 자, 그림 안에 많은 동물들이 있어요. 원숭이, 기린, 돼지, 호랑이, 코끼리, 양, 개, 토끼, 사자 이렇게 있어요. 자, 어떤 동물을 잡아야 될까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동물. 자, 먼저 자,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으니까 함께 해볼게요. 자, 우리는 자, 요 양을 잡을 거예요. 양을 이 남자가 잡아서 어디에다 발라야 될까요? 어디에다 발라야 되냐면, 자, 그래요. 맞아요. 좌우에 문설주에 바르는 거예요. 자, 문인방과 문설주에 이렇게 피를 바르면, 발랐기 때문에 첫 번째 아들이 죽는 무서운 열 번째 재앙을 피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열 번째 재앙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열 번째 재앙에서 구원을 받은 날을 매년 기념했어요. 이 날이 바로 무슨 날이에요? 유월절이에요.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시고 구원하셨어요. 우리 함께 핵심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핵심 문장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어요. 네. 자, 우리 함께 실천하기 활동을 같이 해봐요. 먼저 문제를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자녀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구별되었나요? 나는 어떻게 구별될 수 있을까요? 밑줄에 한번 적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구약에서는, 구약에서는 어떻게 구별을 했죠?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애굽 사람과 구별되었었어요. 그죠? 그래서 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어요. 자, 우리 문제 이렇게 써져 있죠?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과 구별되었어요. 그러나 자, 우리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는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죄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자, 구원받은 것을 구별될 수 있는지 한번 상황에 맞는 말풍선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상황이에요. 자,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자, 주일 아침에 주일 아침이 밝았는데 왼쪽에 있는 친구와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네요. 왼쪽에 있는 친구는 물안경을 쓰고 튜브를 팔에 끼고 신이 난 모습이에요. 한편 오른쪽 친구는 어떤 모습인가요? 성경책을 가방에 넣고 있어요. 자, 먼저 우리는 두 친구의 모습에 맞는 말풍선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볼게요. 자, 말풍선 스티커는 뒤에 있어요. 자, 왼쪽에 있는 친구에게는 어떤 스티커가 붙을까요? 휴일이니까 놀러 가야지 라는 스티커를 붙여줘요. 그쵸? 그런 모습이에요. 오른쪽 친구에는 예배드리러 교회 가야지 라는 스티커를 붙일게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떤 친구와 같아야 되나요? 왼쪽 친구인가요? 오른쪽 친구인가요?
맞아요. 오른쪽 친구와 같은 모습을 해야 돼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두 번째 그림은요. 자, 성경 말씀을 읽을 때라고 돼 있어요. 자, 목사님께서 성경 말씀을 읽어주고 계시네요. 자, 그런데 자, 오른쪽 친구는 어떤 모습이에요? 등을 돌리고 귀를 막고 있어요. 반대로 왼편에 있는 친구는요, 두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고 있네요. 앞에 그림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두 친구의 모습에 맞는 말풍선 스티커를 찾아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왼쪽 친구에게는 어떤 말풍선 스티커가 맞을까요? 자, 말씀에, 말씀에 순종하겠어요 라는 스티커를. 자, 오른쪽 학생에게는 아, 내 맘대로 할 거야 라는 내 맘대로 할 거야 라는 스티커를 붙여봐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반응을 해야 될까요? 자, 왼쪽 친구처럼 말씀에 순종하겠어요 해야 될까요? 아니면 오른쪽 친구처럼 내 맘대로 해야 될까요? 자, 우리는 왼쪽 친구처럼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자, 친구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았어요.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되어 살아가야 돼요. 구별되게 산다는 것은요, 다른 말과 다른 행동을 하면서 다른 모습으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구별된 모습을 적은 내용을 한 주 동안 열심히 실천하기로 다짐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어, 우리 친구들이 자, 우리 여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살아야 해요. 자, 라고 해봐요. 자, 함께 우리 어, 이렇게 다짐을 하면서 우리 함께 외쳐요를 한번 외쳐볼까요? 자, 제일 밑에 있는 함께 외쳐요예요. 자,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 구별된 삶을 살자.
네, 우리 함께 구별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어, 전도사님하고 기도하고 자, 오늘 공과를 마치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기도 아까 잘 하자고 말했죠? 자, 우리 친구들 손 모으고 눈 감고 무릎 꿇고, 자, 우리 이제 끝낼 거예요. 자, 집중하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씻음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한 주까지 주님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